노년을 그냥 걷고 있다. 이렇지. 주변은 좀 시끄러울 수도 있겠다. 주변은 시끄럽다. 좀 시끄러운 일이 생겨도 이 사람까지 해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다.
아.
해가 안 들어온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화대신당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힘차게 한번 촬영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네네.
사실은 저번 시간에 또 찍었던 블라인드 점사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메인 컨텐츠가 돼버려서.
블라인드 점사 힘들어요.
네. 그쵸.
<laughs>
사실은 이게 진짜 선생님이 영을 띄워서 보는 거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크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힘이 쫙 빠지죠.
네, 그럼에도 사실 선생님 신점 영점을 또 좋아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러면 제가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볼게요. <laughs> 네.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이 사람은 지금 숨어 있나요?
숨어 있냐고요?
조용히 살고 있는 것 같아.
비밀입니다, 그거는.
<laughs> 그래도 이 사람의 기운은 약간 영악한 기운이 나와요.
네.
영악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절대 자기 죽을 짓은 안 하는 거지. 네.
아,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듯이 숨어 있는 것 같아. 자기의 잘난 것도 자기의 못난 것도. 그럼 지금 나이가 74살이잖아요.
네.
이거는 지금은 내가 그냥 내 편안하게 평온하게 그냥 내 노후를 지켜야 되겠다. 지금 이런 게 나오거든. 이게 지나간 과거에는 이 사람 지나간 과거에 한 10년 전을 보면 약간 왕의 기운이 있어.
아, 왕의 기운이요?
왕자리가 나와. 이 왕자리가 나오고 지금은 뭐 쉬고 있다. 그냥 내 노년을 그냥 걷고 있다. 이렇지. 주변은 좀 시끄러울 수도 있겠다. 주변은 시끄럽다. 본인이 가만히 있어도 주변은 시끄럽다. 가족 운이라 가족이 시끄럽다든지, 내 자손이 자녀가 있으면 자녀가 시끄럽다든지.
선생님 왕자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사실 어떤 사람이 왕자리가 나오나요?
뭐 나라밥 먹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아니면 뭐 최고의 뭐 경영인도 될 것이고, 리더격이 있는 사람들이죠.
네. 아, 리더격인 사람이 나오는 건가요?
네네. 뭔가 큰 이름을 가진 사람이겠지. 큰 벼슬을 했다든지. 예. 이 사람 기운도 약간 장군의 기운이거든. 이게 우리 이순신 장군이나 뭐 최영 장군이나 이게 나라 장군, 장군이야, 장군.
아, 네.
장군이고 좀 이 사람은 장군이지만 약간 교활하게 머리 쓰는 장군이야. 머리로 조정하는 거야. 이게 편도 잘 가르고 자기 처세를 잘하고 그 약간 조용한 사람이야. 조용한 기운이 들어와. 소리 없는 매야. 소리 없는 매.
소리 없는 매.
네.
좀 약간 조용히 자기 할 일 한다는 얘기인 건가요?
네. 그렇죠. 약간 장군으로 보면 약간 유비까지 유비.
유비.
네, 유비, 조조 이런 거야.
그럼 선생님이 사실 말년을 얘기해 주셨어요.
지금 말로운이야.
예. 그럼 사실 이제 나이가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럼 이분의 그냥 말년의 운기는 어때요, 선생님?
네.
편안하게 갈 수 있나요?
말로운은 작년에 삼재였거든요. 지금 삼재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은 큰 손해는 없어요.
네. 아,
시끄러워도 응? 자기 자리라든지 자기 말로운에 큰 지장은 없어. 이게. 그래도 이 사람은 어떻게든지 뭐 다른 이유로도 응? 좀 시끄러운 일이 생겨도 이 사람까지 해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다.
아, 네.
해가 안 들어온다. 이 사람한테 누군가가 욕을 하고 뭐 나쁘다, 뭐 역겹다 해도 응? 그냥 그 순간뿐이지. 이 사람의 뭔가 잃어보지는 않는 거지.
아, 뭔가 자기 걸 손해보진 않는다.
손해보진 않아.
그럼 아까 선생님이 아, 힘이 없나요?
그냥 구설밖에 안 돼. 구설. 구설수밖에 안 되고 관재 같은 건 안 걸려. 이 사람은. 이게 어차피 지나간 세월에 뭐 노력에 약간 구설과 안 좋은 평가는 있을지언정 그게 뭐 내 삶에 뭐 지장을 준다든지 뭐 삶에 뭐 응? 뭔가 뭐 뺏긴다든지 이런 기운은 없어.
그럼 또 궁금한 게 사실 선생님이 주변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했잖아요.
응, 주변이 시끄럽다. 이 사람보다는.
그걸로 인해서 이 사람이 피해가 갈 일은 없나요?
내가 얘기했잖아 금방. 말로 운에 이 사람의 뭔가 명예라든지 금전이라든지 그게 잃어버리진 않아. 그냥 욕만 얻어먹는 거야.
음,
<laughs> 뭐 이 새끼 뭐 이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똑같다 이 새끼 똑같다 그냥 욕만 얻어먹는 거지. 그 욕만 얻어먹고 끝나는 거야.
음,
이 사람 게 뭐 어떻게 뭐 망신이 드러난다든지 뭐 어? 약간 안 좋은 기운이 뭐 드러나진 않아. 말로는 들어와 있거든.
네.
말로 자기 스스로는 지킬 수 있는 힘은 있어.
아,
이게 오래 지나고 나면 또 조용해져 이 사람.
아, 그래요?
응, 작년 올해 날삼재 때가 시끄러웠네. 날삼재 기가 올해까지 들어오는 거지. 근데 올 가을 지나면 또 조용해진다.
조용해진다는 건 조용히 산다는 건가요? 아니면 관심에서 잊혀진다는 건가요?
그치. 응, 잊혀 묻혀져 가는 거지.
아,
지나가는 거지. 이 사람. 이 사람은 50까지는 엄청난 고생이거든요.
네.
55, 60부터는 최고의 명예야. 이게 뭐, 거의 뭐 나라 운이란 말이지. 이게.
그럼 또 궁금한 게 선생님 10년 전에 이분이 왕의 운기가 보인다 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조용히 뭘 하는 사람이다.
60, 60갑자에.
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조용히 했던 일이 세상에 이렇게 드러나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건가요?
네네. 조용히 했던 일이 아니 크게 드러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사람 조상이 도와주는 기운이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흉이라든지 파, 깨질 파가 안 보여. 이 사람 이래서 좋았던 사람도 있고 나빴던 사람이 있더라면 좋았던 이 사람이 행복을 잘 살아왔던 것도 있단 말이지.
네.
그걸 만약에 뭐 하늘이 이 노년에 재판을 한다면 굳이 그 잘못한 점을 후벼 파진 않는다는 거지. 그 욕만 얻어먹고 끝난다니까.
아, 그냥 어떤 뭐 실보다는 그냥 좀 공을 인정해 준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그치. 그 욕만 얻어먹는 거야.
네.
이게 네 편, 내 편 싸움이 날 수도 있는 운이지. 주변이 시끄럽기 때문에.
아,
네 편은 뭐 이 사람 욕할 거고, 내 편은 또 내 편 들어줄 거잖아.
그쵸.
이게.
조금은 별탈 없이 편안한 그래도 말년을.
말론이 지금 탄탄하기 때문에 뭐 지나가는 거에 죄가 있을지언정 그 죄가 막 다 드러나진 않을 거예요. 이 사람은 최악의 운이 아니거든. 이게 악의 기운이 아니란 말이지.
그러면 또 이 사주를 가진 분이 선생님한테 와서 신년 운세를 보거나 혹은 그런다면 선생님 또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이분이?
이분요, 지금 바깥 출입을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올해까지는 자중에 계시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도 절대 내 속내를 드러내면 안 돼요. 그냥 과묵하게 묵언하고 말수를 조금 줄이시고 시간만 기다려주시면 이 터널만 지나가면 또 그냥 평탄한 말로운이 나와요. 건강관리만 잘하시고.
좀 괜히 나섰다가 좀 구설을 탈 수 있으니까 좀 조용하게 편안하게 보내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네. 네네. 그쵸. 이 주변이 시끄럽기 때문에 아마 자기 자식이 있으면 자식 문제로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거예요. 이 집에 이 산바람, 선산바람이 불기 때문에 분명히 가족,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이제 좀 안 좋은 기운은 많이 들어오지.
네. 좋습니다. 사실 또 이렇게 해서 오늘 한 분의 블라인드 점사 봐봤고요. 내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